동해안 지역을 잇따라 강타한 태풍의 영향으로 국도와 지방도 200여 곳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응급 복구에 들어갔지만 매번 반복되는 도로 피해에 대한 근본 대책이 시급합니다.
횡성군이 도내에서 처음으로 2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춘천에 이어 원주와 강릉도 지급을 검토하기로 했는데 열악한 재정 여건이 관건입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지역 경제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양구군이 철저한 방역과 함께 스포츠 마케팅으로 골목 상권을 되살리겠다고 나섰습니다.
춘천 시내버스를 둘러싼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계속된 경영난에 코로나19 여파로 적자가 심각한데 경영 정상화 방안을 놓고 시와 시의회가 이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강원입니다.
최근 동해안 지역을 잇따라 강타한 태풍의 영향으로 도내 도로 곳곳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끊기고 무너지는 등 피해 도로가 무려 200여 곳에 달한다는데요.
급한 대로 응급 복구 조치를 하고 있지만 반복적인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김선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마치 폭격을 맞은 듯 도로에 거대한 웅덩이가 생겼습니다. 깨진 아스팔트는 바닥에 나뒹굴고 도로가 쑥대밭이 되면서 차들은 다닐 수도 없습니다. 산사태에 쏟아져 내린 흙과 나무는 여전히 길 한편을 막고 있습니다. 임시방편으로 시설물을 세워 차의 접근을 막았지만 금방이라도 흙들이 흘러내릴 듯 아찔합니다. 태풍이 지나가고 난 뒤 이처럼 복구 작업이 한창이지만 여전히 크고 작은 도로 곳곳에 차량 통행이 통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연이은 태풍이 강원도를 덮치면서 국도와 지방도 등 도내 도로 200여 곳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중장비가 동원돼 무너진 제방을 세우고 대형 가스관로가 드러난 도로를 다시 복구하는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이제 하천 폭도 좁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가파르고 또 유속이 너무 세다 보니까 이게 여기는 여기 공법이랑 또 틀리는 공법이니까 아마 시간이 소요가 더 많이 될 것 같아요.
삼척뿐만 아니라 고성, 양양 등에서도 응급 복구 조치가 이뤄지고 있지만 정상적인 차량 통행이 가능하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매년 태풍과 집중호우가 올 때마다 이러한 피해가 반복된다는 것. 전문가들은 복구를 할 때 단순히 피해를 입기 전 상태로 돌리는 기능 복원만 하기 때문이라고 지적합니다. 예산이 들더라도 발생 원인을 근원적으로 해소할 수 있는 개선 작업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국가 차원에서 정부 차원에서 대대적인 예산을 투입을 해서 위험지구에 대한 대처 방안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강원도와 각 시군은 오는 15일까지 응급복구를 마무리한다는 계획입니다. 추가 가을 태풍이 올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오는 가운데 유사한 사례를 막기 위한 항구 복구는 과제로 남았습니다. 헬로TV뉴스 김선아입니다.
코로나19 장기화에 따른 경기 침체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는 물론 주민들의 피해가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습니다.
횡성군이 도내에서 처음으로 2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하면서 확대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춘천시에 이어 강릉시, 원주시도 지급을 검토하기로 했는데 가뜩이나 열악한 재정 여건으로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다혜 기자입니다.
원주 혁신도시의 한 음식점, 주점 형태의 일반 음식점으로 공공기관 회식 손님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코로나19 발생 이후 찾는 발길이 줄더니 이른바 수도권발 2차 유행 이후에는 아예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매출이 기존의 70% 이상 줄어든 데다 월세 등 고정 지출을 빼면 문을 열수록 손실이 늘어나는 상황입니다.
매출로 따져보면은 거의 한 70% 정도가 감소를 했는데 이 상태가 계속 지속이 되다 보면은 저희는 이제 마이너스가 발생이 돼요. 생활비도 안 나온다는 거죠.
정부가 코로나19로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자 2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격상에 따라 직격탄을 맞은 전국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등 377만 명이 대상입니다. 특히 PC방과 학원 등 집합금지 업종 291만 명에 피해 정도에 따라 최대 200만 원까지 현금으로 지급될 전망입니다. 지자체 차원의 추가 재난지원금 지급 계획도 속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횡성군은 도내 처음 2차 재난기본소득을 주기로 확정했습니다. 모든 군민의 1인당 10만 원씩 47억 원을 확보해 지급에 나설 계획입니다.
계속되는 자영업자들의 어려움과 또 지역 경제가 어려워져서 추석을 앞으로 두고 또 구정이 앞으로 있습니다. 따라서 긴 겨울을 나야 되는데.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를 시행 중인 강릉시도 모든 시민을 대상으로 한 기본 생활안정 지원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춘천시와 원주시는 선별적 지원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춘천시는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상향으로 운영이 중단된 PC방 등 고위험시설 560여 개 업체에 각 100만 원씩 지급할 예정입니다. 도내에서 가장 많은 확진자가 발생한 원주시는 당초 재정 여건상 추가 지원은 어렵다는 입장이었지만 영세 자영업자의 피해 상황을 감안해 선별적 지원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금년 내년까지도 지방채 발행이 불가피하다 이렇게 파악되고 있는 상황에서 어려움이 있습니다만은 지금 자영업자라든지 이런 분들에 대해서 어려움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밖에 도내에서 2차 재난지원금 지급을 공식적으로 발표한 곳은 없습니다. 강원도는 2차 재난지원금 지급과 관련해 각 지역의 피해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판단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도내에서도 지자체마다 코로나19 피해 규모와 형태, 재정 여건 등이 제각각이기 때문입니다.
예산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강원도 예산이 이렇게 녹록지 않은 다 시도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코로나의 어떤 그 확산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좀 보고 아마 종합적으로 이렇게 검토돼야 될 부분 같아요.
코로나19 장기화로 지역 주민이 체감하는 피해도 갈수록 커지는 상황. 추가 재난지원금 지급에 관한 지자체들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이다혜입니다.
10일 원주에 사는 30대 남성 1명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남성은 지난 3일 발생한 명륜초등학교 병설유치원 확진 아동의 아버지로 자녀 2명과 아내에 이어 일가족 4명이 잇따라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원주시는 자녀 확진에 따라 가족이 타 지역 생활치료센터에 입소한 상태로 접촉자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9일 발생한 서울 은평구 수색성당 확진자와 관련해서는 접촉자 등 82명이 검사를 받았지만 모두 음성으로 확인됐습니다. 원주시는 원주의료원 내 추가 병상 확보에 따라 코로나19 격리 병상으로 활용하던 의료원 응급실을 오는 12일부터 정상화한다고 덧붙였습니다.
10일 오전 10시 45분쯤 강릉시 주문진읍의 한 조선소에서 수리 중이던 선박에서 폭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선박 화재로 번지진 않았지만 작업을 하고 있던 베트남 국적 선원 2명이 화상을 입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속초해경은 조선소 내에서 도색 작업을 하던 21톤 어선 A호 기관실 내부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폭발이 발생한 것으로 보고 자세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춘천 지역의 시내버스, 춘천 시민버스를 둘러싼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계속된 경영난의 코로나19 여파로 탑승률까지 떨어지면서 적자가 심각한 상황인데요.
경영 정상화 방안을 놓고 춘천시와 시의회가 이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노조는 완전 공영제 도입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춘천 시내버스 문제가 갈수록 태산 같습니다. 장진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들어 현재까지 춘천 시민버스가 올린 매출액은 90억 원 수준, 지난해 같은 기간 120억 원에서 30억 원이나 급감했습니다. 춘천시가 최근 전문기관에 의뢰해받은 시내 마을버스 재정 지원을 위한 손실보장액 산정 용역을 보면 올해 흑자 노선은 아예 없습니다. 버스 노선을 계속 변경한 데다 코로나19로 탑승률이 뚝 떨어진 게 가장 큰 원인입니다. 여기에 주 52시간 근로제 시행으로 버스기사 등 80여 명을 충원하면서 지난해보다 인건비가 증가한 것도 주요 원인 중 하나로 꼽혔습니다.
주 52시간제 근로제, 그게 19년도부터 적용이 되면서 근무 운수 종사자 수가 좀 늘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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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이제 버스를 돌리는 비용이 상승했다고 봐야 되거든요.
예, 예.
인건비가 늘었으니까요.
춘천시는 이에 따라 버스회사 손실보전을 위한 예산 32억 원을 4차 추경 예산안에 올렸습니다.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제50조 재정지원에서 수익성이 없는 노선에 대한 지원이 가능하다는 조항에 따른 것입니다. 하지만 춘천시의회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추가 지원이 밑빠진 독에 물붓기라며 30%에 가까운 10억 원을 삭감했습니다. 춘천시가 올해 버스회사의 카드 수수료 지원 등을 제외한 손실보전 명목으로 지원한 예산만 이미 40억 원이 넘습니다. 지난해 지원한 21억 원을 벌써 2배 가까이 넘어선 겁니다.
처음 시작할 때도 마을버스를 해서 30억이면 된다 그랬는데 지금 벌써 50억 이상 지원이 됐고 지금 2020년도 예상이 91억 정도 지원을 해야 된다는 거의 뭐 천문학적 숫자가 계속 들어가는 거고.
춘천시도 버스 운행 횟수 감축 등 버스회사의 자구책 마련에는 공감하지만 이를 행정에서 강제하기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버스회사 지원 예산 일부가 삭감되면서 연말 인건비 지급 부족 등 또 다른 문제도 불가피한 상황. 상황이 이렇자 노조는 춘천시와 시의회에 완전 공영제 전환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시민협의회가 춘천 시내버스의 운영은 완전 공영제 외에는 답이 없다라는 결론을 냈습니다. 그 결론 이후에 춘천시 아무 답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기에 60억 원에 달하는 퇴직금, 미적립금 등 부채 문제를 비롯한 시내버스 관련 논란은 여전한 상황. 춘천시는 이런 이유로 완전 공영제 논의가 시기상조라는 입장입니다. 갈수록 태산인 춘천 시내버스 문제, 과연 해결의 실마리가 풀릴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TV뉴스 장진철입니다.
올해 초 시작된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지역 경제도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로 지역 축제와 행사 등 대부분 취소되고 소비가 위축되면서 영세업자들이 더 이상 버틸 힘이 없기 때문인데요.
양구군이 철저한 방역과 예방을 통해 일상을 회복하고 골목상권도 되살리겠다고 나섰습니다. 한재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직까지 한 명의 확진자도 발생하지 않은 코로나19 청정지역 양구군. 철저한 방역과 예방을 통해 안전지대를 유지하고 있지만 지역 상인들은 안도감보다 불안감이 큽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군인의 외출과 외박이 제한되고 활기를 띠던 스포츠 마케팅도 중단돼 거리가 텅 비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선수들이 들어왔을 때는 조금 나았거든요. 지금 선수들도 차단한 상태잖아요. 한숨만 나와요. 이게 언제 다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것 같으면 아이고 그때까지 기다려보지. 이건 그것도 아니다니까.
급격하게 얼어붙은 지역 경기에 무너지고 있는 영세 자영업자들. 생활 속 방역만큼 이제는 멈춰선 일상을 회복하는 경제적 방역도 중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코로나19의 장기화로 지역 경제가 위기를 맞고 있고 단기간 내 종식은 어려울 것으로 전망됨에 따라서 일부 지자체는 방역과 경제가 함께할 수 있는 신규 정책으로 방향을 전환하고 있습니다. 특히 양구군은 지역 역점 사업인 스포츠 마케팅을 재개해 새로운 기회를 만들겠다는 방안입니다. 무관중 경기는 물론 철저한 출입 관리와 방역을 통해 정부 방침을 준수하고 생활 속 안전도 유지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코로나19 사태는 단기간 종식되기 어렵다고 전망됩니다. 방역과 일상이 함께 유지되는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더욱 철저한 방역관리와 스포츠 행사를 잘 치르라고 격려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에 오는 14일부터 9일간 전국 추계 대학 테니스 대회를 유치해 전국에서 200여 명의 선수들이 방문합니다. 또 지역에 장기간 머물며 경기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전지훈련단 유치를 통해 방역과 경제 위기를 함께 극복할 수 있도록 합니다.
1단계로 좀 내려가면 저희 양구군도 경제 활성화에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각 경기장마다 저희가 이제 발열 체크 인력을 배치를 해서 발열 체크는 들어오는 사람들은 다 체크를 하고 방역도 아침 저녁으로.
장기화되고 있는 코로나19 시대, 국방개혁 등 잇단 악재에 시달리던 양구군이 일상의 안전과 경기 회복을 함께 이뤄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TV뉴스 한재영입니다.